우리 형인데? 우리 형이야. 유튜브가 뽑았다. 공방에서 진영에게 죽었습니다. 자, 준비됐나?
그래, 한번 해보자.
아, 어디 한번 듀오부터 한번 보자. 잘하는 척 오지게 하더만. 요즘에 월클병 걸려가지고. 어?
내가 월클병이 걸렸다고?
그래, 월클병 걸려고 잘하는 척 뒤지게 하더만. 한번 보자, 어디 한번.
아씨, 어디 갈 건데?
삼창 갈게요. 차에서 존나 히스테리 부리죠?
아니, 다 있다고. 아, 이 새끼 존나. 그래, 네 멋대로 생각해.
화나신 것 같은데? 게임 되시겠어요?
아니요.
게임 괜찮으시겠어요?
<laughs>
화나신 것 같은데?
아니요, 아니요. 화 안 났어요.
원래 성격 같았으면 저 와가지고 저 죽방 쳤을 거 아니에요?
아, 아니죠, 아니죠.
아, 뭘 아니에요. 저 어렸을 때 존나 때렸잖아요, 당신.
<laughs>
예? 내가 살다 살다 형님들 이 사람한테 라면 못 끓인다 존나 참아졌어요. 저 라면 존나 잘 끓여요 이제. 옛날에 라면 물이 많다고 한강물이라고 존나 때리면서 갑자기 야 씨 이거 5분 만에 다 처먹어 이러면서, 어? 존나 뜨거운 라면을 국물도 존나 많은데 안 참아지려고 5분 동안 존나 처먹고, 어? 그래서 라면 물을 나중에 다음에는 적게 했더니 물이 적다고 존나 때리고, 어? 나중에는 면이 불었다고 때리고, 씨꺼, 어?
야, 존나 많다. 조용해라.
확인. 여기부터 밀자. 있어 앞에. 브리핑! 잡았나 안 잡았나 대답해라 대답.
잡았다, 잡았다. 창에 있다, 옆에 또.
그렇게 소통을 안 하니까 여자친구한테 차이지 씨발거. 어?
아, 땀, 조디로만 게임하나.
꼴. 꺽? 잠깐만, 내가 계단에 수류탄 가볼게. 뒤에, 내 뒤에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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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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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아, 저걸 때리시네.
Nice.
잘했어요.
던졌다. 기절. 밑에 떨어졌어. 수류탄 잡을게.
들어가고.
Good.
그거 먹어라. 내 밑에 거 먹을게. 뭐 그래, 간만에 저랑 게임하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색다르네요.
어떻게 색다르신데요?
약간 배린이 때 하던 시절과,
아, 당신이 배린이 때?
예,
어?
많이 색다르네요.
개꽁kill.
뭐야?
개꿀. 당신 배그 몇 시간 정도 하셨나요?
이제 한 1800시간 했나?
당신 1800시간에 딜량 450다리 찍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아세요?
아, 내가 쉬운 게 아니라고?
예, 당신처럼 하는 게 쉬운 게 아니라고요. 1800시간에. 아, 물론 내가 1800시간일 때 당신보다 잘했죠. 예. 그렇지만 그 일반인들 중에 그렇게 하는 거는 쉽지가 않다는 거. 예. 어릴 때는 나 같은 경우에는 서든어택 이제 핵의심을 많이 받아서 방송을 켰었고, 우리 형은 방송 안 했어. 나 방송을 뭐 소통한다는 의미로 한 게 아니라 그때 당시에는 그냥 핵의심 받으면은 피곤해지니까 방송 키고 하는 쪽이었지. 세웠다.
세웠다.
돌디. 엄마 나는 안 보고 희야만 보네. 저런 개같은 새끼. 어? 이렇게 튄다고. 이거 보급 먹고 노란 핑 가자.
오케이.
돌디 돌디. 와, 하필. 아, 더러운 새끼 여기 숨어 있었어. 개피. 붙었다 이거 이미. 왔다 왔다. 핑 뽑고 4초 가자. 오케이, 인정. 방금 거 좋았어. 잘 밀었어. 왼쪽 왼쪽 사운드. 엎드려 있다. 하나. 나이스.
와, 저기 앞에 있다.
야다 야다 정말.
와, 옆에도 있어.
와, 옆에도 또 있네.
와.
까비 까비. 몇 킬 했노?
나 11kill.
11kill? 합 25kill 했는데? 아니 형들 BJ랑 듀오에도 합 25kill 잘 안 나와. 우리 형이랑 킬 내기 때문에 내가 진다고? <laughs> 기가 차네. 와, 내가 지금도 킬 내가 더 많이 했어. 이 양반들아. 잘하긴 하네. 내한테는 안 되긴 하는데.
<laughs>
귀엽네 좀. 좌뚝으로 BJ 데뷔시키라고요? 누구 존망할 일 있나? <laughs> 서로 나라 까는 길이야.
건너왔다.
여기 앞에 있다.
와, 이걸 헤드 만다고? 근데 헤드 개오반데?
아.
까비 까비.
<coughs> 오케이, 오케이.
한 판 더 하자. 산호 그래도 치킨은 한번 먹어야지. 아, 근데 자꾸 그 콧바람 좀 안 하면 안 되나? <laughs> 자꾸 태풍 뒤지거든 코에 지금.
내가 짐승이라서 간다.
여기 뭐 이렇게 짐승이 많냐 종종. 마이크 코에서 좀 어? 그
야, 코까지도 안 왔다, 씨발. 턱 쪼그리에 있다, 지금.
덕주관인데 콧바람이 그렇게 시다고.
조디바람이지, 이 새끼야.
조디바람 조디바람 하지 마라고. 조디 뛰라 그거. 우뚝이 예전 같았으면 존나 맞았겠. 미안한데 지금도 맞아요 씨발. 오면 자꾸 씨발 때린다고.
<laughs>
뒷목 잡고.
야, 내가 뭐 이유 없이 때나 적당히 깝쳐야지.
아가리 해라 쥐 부기 전에.
<laughs>
<laughs> 어? 적당히 깝쳐야지. 돌았나. 정말 솔차 내렸다 더.
아니,
오, flare gun. Wow.
있다.
2층.
얘 내려간 것 같은데? 어디야? 아이씨.
브리핑이 필요가 없다. 내가 수류탄 까는 상자 뒤에 있다. 기절.
야, 여기 창고에서 Y자 한 명.
대가리 한 대. 미끄럼틀. 끝. 귀엽노. 기절.
필, 필, 필.
가자 가자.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살리러 간다 저거. 나이스. 보급이다 보급 보급.
애답이네.
바로 습득. 와, 우리 형 내년에 30이야. 와, 존나 늙었네.
야, 씨발, 니는 안 될 것 같나? <laughs> 니도 그래 된다. <laughs>
와, 씨발 존나 늙었네. 노친네네. 내년에 내가 지팡이 선물해줄게. 생일 선물해. 와, 난 내년에 26이네.
너니?
와, 좆됐네 나도. 아, 돌디 확인.
밖에 어딘지 몰라.
기절 가자.
나이스.
노란핑. 혼자가.
나이스.
샤팔이 임마 니랑 다르지 자스가.
여기 말하는 거야, 여기. 나이스.
와, 뒤지게 안 죽네. 위에 뛴다.
위에?
다리 한 대. 두 마리. 폭간 애따 한 대. 기절. 하나 더 있을 거야.
여기 돌 뒤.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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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앞에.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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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저 얌체 같은 새끼.
나이스. 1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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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대.
저 있다.
저 돌, 나무 뒤, 나무 뒤, 나무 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나무, 오른쪽 나무. Good. Nice. 아, 깔끔해, 깔끔해.
까까! 몇 킬 했노?
나 4kill인가 5kill인가?
좀 하노? 근데 뭐 하노 눕고 그었어. 연막 쳐도 되는데. 연막 치고 버티지. 와레 두드려 맞아. 무빙이 부족해 형은 아직.
우뚝 TV 어때? 골든 보장하는 여긴 어때? 비행기 타고 에란제 가고 미라마 가고 산옥 가서 뚝배기 깨는 피지컬 우뚝 우뚝 TV 가자 한다.